특별히 이 스마트 판넬에는 증강현실 솔루션 AOA가 적용되었습니다. 증강현실 솔루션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패드에 스마트 판넬의 모습이 뜹니다. 자, freeze 시켰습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스마트 판넬은 판넬의 겉면만 보이는데요. 자, 버튼을 누르니까 판넬 내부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메인 차단기, 각 feeder별 차단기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증강현실 솔루션을 이렇게 전기 판넬에 적용했을 경우 판넬 내부 문짝을 열지 않더라도 판넬 내부의 상태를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즉각적으로 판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단선도 도면이라던가 매뉴얼 같은 관련 자료를 찾음으로써 빨리 조치를 취해서 downtime을 줄이는 효과적인 솔루션으로 스마트 판넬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판넬 모습 보겠습니다. 오른쪽 판넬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각종 전기 배선들이 드러나 있는데요. 각 전기 배선에는 온도값을 sensing할 수 있도록 온도 센서를 중간중간에 설치를 해놔서 각 케이블에 과전류가 흘렀을 때 온도가 상승하는 모습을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구축을 해놨습니다.